자, 이제 마지막 경기 시작합니다.
네, 경기 시작합니다.
살짝 카메라 수평이 안 맞는 느낌이 있는데, 어, 이제 좀 괜찮은 것 같네요. 현 선수, 이거, 이걸, 아, 메이드가 좀 어렵죠.
형석이 형, 나이스.
가는데 속공 갑니다.
나이스 컷!
아, 이거 커트 해내네요. 여기 김재호 선수.
대단한 커트입니다.
슛! 아, 슛까지는 그래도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이거는 파울이죠. 진심의, 진심의 오우오우가 나왔거든요. 슛! 아우, 첫 번째 자유투 미스. 자유투 한 여섯 개 중에 한 번은 놓쳤습니다. 김기현 선수 각오를 다진다 했었는데 과연 어떨지. 아, 파울입니다.
옷 이쁘다, 현석이 형.
어, 저거, 저거 이뻤어.
이거 입고 다니는데, 공부할 때.
<laughs> 김기현 선수 각오 다지는 김기현 선수. 와!
원우야, 컷 떼야 돼, 가운데서.
발걸음이 가볍네요, 김기현 선수.
발걸음이
아, 잘 잡아냈죠? 이거 로우! 아, 아깝죠. 아, 하지만 만들어냅니다.
<laughs> 발개장.
사실 저, 저 상황에서 로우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었거든요. 패스 한번 돌고 한 번 더 top으로 슛! 세 개 실패합니다. 와, 이 드리블까지 끝까지! 아, 거의 불도저였죠. 오늘 자유투 일곱 개째. 지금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이번에 어떨지. 던집니다. 아우, 또 돌아 나오는데요. 아, 수비 좋습니다. 수비 좋아요. 이번 잡고 바로 속공을 이어가나요? 달려갑니다. 한 번 제치고 슛 하나, 먼치먼치 패스. 약간 긴 패스.
형석이 형이 진짜 잘한다.
패스. 나이스! 어, 이거 불었나요?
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삼 초? 아니, 뭔가 삼 초인가요? 아, 삼 초였군요.
삼 점이죠. 와, 이거 넣어버립니다.
어, 야, 뭐야, 아까 내 거 넣었어야지.
이건 약간 삼각대 기름칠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살짝 풀르면 되지 않아?
돌아가는 이, 이게 약간 뻑뻑해서 돌아가는, 옆으로, 양옆으로 돌아가는 게 뻑뻑합니다. 어, 김재현 선수, 아, 살려냅니다.
오!
슛!
사!
아깝습니다. 하자, 속, 아, 신발끈. 신발끈. 어, 뭐야, 뭐야, 뭐야. 신발끈이 아니었어요. 영 안 좋은 부분을 맞은 것 같은데요.
이럴 수가. 이거 파이어 에그가.
아, 등을 쳐주고 있는 김재영 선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적팀의 등을 쳐주고. 아, 일어나네요. 일어납니다.
남자라면 일어나야죠.
아,
아, 오늘 해외 레저 관광으로 지금 취직 창업해야 되는데.
자손을 잃을 뻔했어요. 한번 돌죠. 잡았지만, 어, 다시 한번. 이건 좋았죠. 아, 아깝습니다.
방금 패스가
아, 패스.
이거 역전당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역전은 어렵죠.
육 점 차이.
나이스. 뺏어냈죠. 이거 풀어냅니다. 과연, 와, 모조에이크 날려버리고 슛.
개꿀잼.
연아 그냥 막 돌지 말고 받아줘. 그냥
경기 시간 오 분여 지나가고 있습니다. 김계 슛! 아, 각오가 부족했죠, 이거는? 김재현 선수. 와, 나이스 패스 잘 연결됐는데!
고각슛.
아, 이거는 노리지 않았어요. 이건 아무리 봐도 노리지 않았죠.
고각슛, 고각슛.
고각슛 하면 또 전대.
인정.
음, 초고각슛. 들어가진 않지만 각은 높죠.
오.
아, 이거 나이스죠. 와, 나이스 플레이.
와. 멋있는 거.
마치 하든인 양. 수비수를 제낀 다음에 멈칫한 다음에 쏘는. 거의 하든이에요. 저러다 안 들어가면 민망하거든요. 아, 공이 빠져나갑니다. 공이 손에서 바, 손에서 벗어나네요.
삼 점 쏘죠, 이러면. 아, 하지만 이게 넣으면 좋은 선택인데 안 넣으면 그저 그런 선택이 되어버립니다. 나이스 패스! 마무리 실패!
메모리.
예, 뭐든 이, 일이든 뭐 농구든 마무리가 중요하거든요. 요런 마무리 좋지 않습니다. 달려갑니다. 나이스 패스! 아이고, 발 봤죠? 마무리. 마무리가 중요하거든요. 와, 나이스 패스였죠?
와.
나이스 패스였죠? 마무리. 제가 계속 강조하는 마무리. 와, 이거는 아, 너무 급하다는.
첫 단추, 첫, 첫 단추.
첫 단추?
어, 첫 단추가 안 좋았어.
아, 첫 단추를 잘못 끼웠다. 그쵸. 와이셔츠 첫 단추 잘못 끼우면 밑에 단추부터 다시 다 풀어야 되거든요. 힘들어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그쵸, 그쵸.
어.
아, 이거 넣어버립니다. 아, 세레머니, 세레머니까지 해버리는데요.
육 점 차.
약간 그, 무슨 의미인지 모르는 세레머니, 세레머니였습니다.
끝나고 전후반 하죠, 전후반.
전후반이거든요. 전후반. 막쿼터 육 점 차. 쏴도 되죠? 쏴도 되죠? 아, 안 쏴요. 무리하지 않아요. 무리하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도 무리하죠. 아, 오케이. 잡아냈죠?
오.
잡아냈습니다. 아, 이거 멍 때리고 있어서. go, go죠. Go go. 아, 다시 한번 리바. 아, 리바 실패합니다. 속공. 속공 리바 가는데 수비가 빨라요. 수비 빨라요. 근데 패스 좋았어요. 패스, 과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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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다는 거죠. 아쉽다는 거. 어, 예, 파울 아니에요. 아쉽다는 거예요. 십일 번 김재현 선수. 다시 한번 볼을, 예.
민첩합니다. 민첩합니다.
아, 쏜 줄 알았는데 쏘네요.
땡.
안 들어갔죠. 이거 양팀 다 득점 없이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속공 있죠? 속공 있죠?
속공, 속공, 속공. 속공, 속공, 속공.
아.
아이고.
위험할 뻔했다.
위험할 뻔했다고 합니다. 그 못 찍었어요?
깨비.
김재현 선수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밑에 찔러줬어요.
나이스.
아, 하지만 너무 낮은, 낮은 패스.
오.
스텝 빨리 밟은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잡아내나요? 아, 못 잡아냈네요. 이거 속공 가면 되는데. 아, 체력이, 체력이 부족해요.
일 분 육 점 차. 어떻게든 이기고 싶어 하죠.
와, 날려버렸는데, 여기서.
아이고, 결국 점수까지 허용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플레이는 플레이는 되게 좋았는데 매물이 역시 매물입니다. 아, 깔끔하게 방금 전 실책을 만회하는 듯한.
안돼, 안돼, 안돼.
예, 붙이면은 사람들이 텔레포트에서 나와 나타나거든요. 김진현 선수 다시 한번 공을 몰 공을 몰고 가는데, 자, 이번에 직접 돌파 성공. 빨라요, 빨라. 패스 하나요? 어, 뺏기나요?
사, 삼, 이,
뺏겼어요. 김재현 선수 감사히 골! 경기 끝납니다. 점수
십 점.
육십일 대 오십일, 화이트의 승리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아, 잘했네. 십 점 차네.